모닝 차량이 시동이 잘 안 걸린다고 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간열적으로 시동이 안 걸린다고 합니다. 한 번 더 걸어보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걸렸는데 첫 번째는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지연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걸릴 때는 잘 걸리고 또 안 걸릴 때는 어, 첫 번째처럼 시동이 이렇게 지연이 된다고 하니 어, 어떤 부분이 그런 건지 한번 밖으로 본네트 후드 열고 한번 밖에 나가보겠습니다. 총 키로수는 지금 음, 넣어보겠습니다. 아, 아, 십삼만을 달려가고 있네요. 고장 코드는 띄우지 않았고요. 진단기상에서 어, 제가 볼 적에는 시동이 지연되는 원인의 가장 큰 거는 아마 연료 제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크랭크 각 센서나 캠 센서는 문제가 생기면 시동이 거의 안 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어, 지금 이 고장은 시동이 잠깐 지연되고 어, 시동이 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연료 쪽에 제어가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어클리너 쪽하고 덕트를 일단 뜯어서 그 시동을 걸린 상태에서 연료 분사장치 인젝터에 아마 맥동을 한번 귀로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연료 레일을 탈거를 했는데 어, 제가 어, 기능 점검하고 육안 점검을 해봤어요. 귀로도 타금을 들고, 귀에 타금을 드는 거는 일자 드라이버로 귀에다 대고서 제가 네 개를 측정을 해봤는데 어, 모든가 네 개 모두가 섭동 방식으로 어, 솔레노이드 밸브가 장착된 상태에서 어, 연료의 일정한 압력에 의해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을 하는데 네 개 중에 유독 일 번이 어, 섭동이 좀 약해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어, 경쾌한 음이 안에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접촉되는 소리가 딱딱딱딱 릴레이, 우리가 방향 릴레이 키듯이 소리가 크게 아주 선명하게 들려야 되는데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동일하게 들려야 돼요. 귀에 들렸을 때. 근데 일 번이 유독 경쾌하게 들리지 않아요. 뭔가 둔탁한 소리가 나서 지금 인젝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젝터 테스트를 한 결과, 어, 일 번하고 이 번이 문제가 확실하게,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부 모두 교환할 필요는 없고, 지금, 어, 첫 번째, 두 번째 인젝터가 리크량이 일 번은 누설이 있어요. 어, 그 연료가, 어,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인젝터의 연료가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확인할 수 있겠죠? 있죠? 그래서 얘는 리크량이 많아요. 분사량이 많아서 얘는, 어, 일단은 연비도 떨어지고 연소실에서 최적의, 어, 열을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나중에 엔진에 데미지를 줄 수 있고 피로도를 쌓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교환입니다. 그래서 두 개만 인젝터 일 번, 이 번 두 개만 교환하고, 삼, 사 번은 아직까지는 쓸만해서 삼, 사 번은 재사용할 겁니다. 클리닝을 한 상태니까. 그래서 일 번, 이 번, 어, 장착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인젝터 교환하고 조립 마치고 모두 체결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잘 걸리는지 아니면 또 지연이 되는 건지. 지금 상당한 시간에 지금 제가 인젝터를 교환하면서 한 1시간 내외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그 안에 아마 문제가 생기면 해결이 안 됐을 거고, 만약에 문제가 안 생긴다면 해결이 됐을 겁니다. 인젝터가 정확하게 맞다면 말입니다. 운전석에 앉았고요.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마 시동이 한 방에 걸린다면 인젝터의 원인이 맞겠죠? 아니면 아마 다른 문제일 건데 아마, 어, 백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시원하게 걸립니다. 시원하게. 말 그대로 시원하게. 예. 자, 제가 왜 인젝터라고 진단해서 작업을 진행했냐면, 거의 가솔린 차들은요, 문제가 생길 부분이 어, 연료 라인 외에 뭐 요새는 고압 펌프가 연료 라인에도 붙어 있는데 저압 펌프, 고압 펌프 그것도 연료 라인이거든요. 네, 특별하게 이렇게 시동이 잠깐 지연되는 거는 어, 인젝터의 back leak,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인젝터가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만 작동을 해야 되는데 시동이 걸리지 않고 꺼진 상태에서 인젝터가 어, 연료를 어, 주고 있다, 엔진에. 예, 이렇게 후적이라고 그러죠. 어, 내가 오줌이 매렵지도 않는데 오줌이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또 나오는 느낌, 그리고 나온다는 거. 예, 나오게 되면은 실린더 내부에, 엔진 내부에 있는 체적은 딱 정해져 있는데 연료가 많이 들어가면 그만큼 연소실이 체적이 어떻게 돼 있어요? 더 과부하가 걸리겠죠. 그러면 연소실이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지게 되면 엔진은 과열되고, 과열되면 냉각수는 더 식게 되고 더 열받게 되고, 그리고 냉각 팬도 더 돌게 됩니다. 그럼 연비도 떨어지겠죠. 당연히 안 좋아집니다, 엔진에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차량이 한 십이 년? 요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연식 대비 꼭, 어, 인젝터는 제가 볼 때엔 사용 설명서 지침서에 보시면 팔만에 육만, 그리고 어떤 차는 사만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십만 내에 된 차들은 꼭 이렇게 leak test를 해서, 어, 고장이 나기 전에 해주시면 연비도 좋아지고 또 차 출력도 좋아집니다. 이 차량은 정확하게 천 씨씨가 아니고 구백구십구 씨씨거든요. 구백 씨씨, 천 씨씨 미만인 차량이기 때문에 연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게 되면 엔진에 손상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목돈도 들어갈 수 있게 있고 또 어떤 문제가 이 차, 삼 차로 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모닝 차량, 어, 시동 지연, 그리고 시동이 가끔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어, 영상을 좀 찍어 봤습니다. 모닝 차량 타고 다니시는 분들, 특히 가솔린 차량 타고 다니시는, 다니시는 운전자분들도, 어, 이 영상 참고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